동물에서 각 분류별 뼈의 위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이제 뼈의 분류로는 일단 위치에 따라 분류할 수 있는데 이 위치에 따라 분류하면 이 머리뼈대인 cranial skeleton 그리고 이 나머지 머리 뒷뼈대 <clears throat> 머리 뒷뼈대로 나뉘는데 머리 뒷뼈대 postcranial skeleton은 이 axial skeleton, 이 몸통뼈대와 그리고 다리뼈대인 appendicular skeleton으로 다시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. 이 axial skeleton 같은 경우의 예시는 이 척추뼈 그리고 이 costal 늑골 그리고 ster, sterna 이 흉골과 같은 예시를 들 수 있고 그리고 이 다리뼈대는 이 앞다리뼈와 뒷다리뼈를 예시로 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다음 분류로는 개체 발생에 따라 그 이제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어, 그 분류로는 somatic skeleton, 이 몸불, 몸분절 뼈대, 이 몸분 몸분절 뼈대는 어, 이제 어, axial skeleton과 이 appendicular 어, 스켈레톤 이렇게 또 분류를 할 수 있고 어, 이게, 이거는 이 중배엽 몸통벽에서 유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내장 내장뼈대 visceral skeleton은 이 인두굽이 아, 인두굽이 pharyngeal <clears throat> pharyngeal arch에서 유래를 하는데 이의 예시로는 이 os penis와 이 심장 속에 있는 이 os cordis를 예시로 들 수 있습니다. 다른 이제 개체 발생의 분류에 따라서 또 다르게 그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이 두 가지로 나뉘는데 이 membranous bone인데 이것은 섬유성 결합 조직에서 직접 골화를 하는 것이고 cartil 어, 어, cartilaginous bone은 연골이 뼈로 대체되는 그런 뼈를 얘기합니다. 그리고 이 모양에 따라 분류도 할 수 있는데 어, 모양에 따라 분류를 하자면 long bone, short bone, flat bone, irregular bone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이 long bone에는 humerus와 femur와 같은 것들을 얘기하고요. 그리고 short bone은 이 carpal bone 아니면 tarsal bone과 같은 이런 짧은 뼈들을 예시로 들 수 있고 그리고 flat bone은 이 scapula, 이 어깨뼈나 이 skull 부분, skull 부분의 뭐 parietal bone 이런 것들. 그리고 여기 이제 <clears throat> hip bone, 어, 예를 들어서 뭐 ilium 같은 이 납작한 뼈들을 예시로 들 수 있고 그리고 irregular bone은 이 vertebra 이런 척추를 예시로 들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이제 특수 분류를 특수 분류로 이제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이 sesamoid bone, 그러니까 patella와 같은 sesamoid bone과 그리고 아까 나왔다시피 os penis나 어, os cordis 약간 이런 것들의 splenic bone이나 아니면 이 공기뼈라고 해서 skull 머리뼈에만 존재하고 이 코안, 코안과 통하는 코 격굴이 형성되어 있는 이런 pneumatic bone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.